안녕하세요, 한물입니다. 지금 전에 시승을 했을 때 느낌이 너무 좋지 않아서 우선 타이어를 오늘 앞뒤로 교환할 겁니다. 앞뒤로 교환하고 오일 갈고 어, 미션 뭐 다른 것도 좀 보고 에어필터도 보고 브레이크 패드도 교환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지금 지하 이 층에 세워놨는데도 이 꽃가루, 송진가루가 아, 장난이 아니네요. 어. 날씨가 아침 여섯 시 칠 분인데 칠 도입니다. <laughs> 아, 너무 추워가지고 이거 정비받으러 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우선 가봐야겠죠. 우선 오토바이를 찾으러 온 것 때문에 여기 지금 죽도 해변에 지금 나왔는데 파도가 엄청 세요. 파도 소리가 시끄러울 정도로 센데 서퍼들은 오늘 좋겠네요. 파도가 그래도 좀 깔끔하게 들어오니까. 크, 커서 문제지. 강릉에 이 인지공구가 있는 곳이 한 군데밖에 없어서 그곳에 예약을 했고, 지난주에 예약했어요. 지난주에 예약했고, 당연히 타이어는 순정 타이어로 하고 싶었지만 할리데이비슨 정품 타이어는 이 마크가 이 타이어에 이렇게 새겨져 있거든요. 물론 할리데이비슨이라고 써 있고, 얘는 미쉐린인데 할리는 정품 타이어를 미쉐린도 있지만 던롭도 많이 써요. 근데 요번에 주문한 건 동일 사이즈의 메첼러 타이어를 주문했습니다. 어, 메첼러 타이어를 주문했고, 뒤에가 얘가 휠 그 뭐 변경 없이 이백육십까지 꼽을 수 있는데, 지금도 두 박자가 느린 이 느낌이 싫은데 이백육십이면 더 반응 속도가 느려지겠죠. 그래서 그냥 정 사이즈로. 야, 이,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지금 이게 왜 풀려? 하여튼 오늘 점검도 받고 오전 일찍 와야 앞뒤 타이어하고 오일 갈고 뭐하고 뭐하면 오전이 날아갈 거예요. 뭐 한 오후 한 두 시 돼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서울도 올라가야 되는데 우선 빨리 점검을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강릉에서 유일하게 할리를 정비할 수 있는 남성 모터스라는 데로 왔습니다. 어, 실제로 지금 이제 정비를 하고 있는데 뭐 타이어 교환하고 오일 교환하고 할리 정품 오일 필터도 있고, 안에 보면 인디언부터 여기 검사도 여기서 받을 수 있는 걸로 돼 있더라고요. 아, 예, 알았으면 여기서 검사를 받았을 텐데 항상 여기는 예약을 하면 빨리빨리 받아주니까 아, 그런 건 좀 아쉽네요. 근데 사장님이 진짜, 사장님 진짜 친절하게 잘 얘기를 해주시고, 지금 이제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오토바이들도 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타이어와 오일과 뒷브레이크 패드까지 교환을 하고 어, 경포대 해안도로를 이렇게 지금 쭉 와서 지금 이제 돌아갈 건데, 타이어는 메첼로로 바꿨어요. 메첼로로 바꿨고 사이즈를 늘리진 않았습니다. 이백육십까지 껴지는데 이백사십을 했고, 뒷브레이크 패드 보면 전에 얼마나 없었는지 바로 알 수 있을 정도였고, 그 다음에 사장님이 볼트 해주고 앞 타이어도 바꿔주고 휠 밸런스도 수, 수동으로 봐주셨는데 어, 오랜만에 정비를 모르는 데를 갔는데 너무 만족하는 정비를 받았습니다. 제 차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전에 탔을 때 이게 뭐가 안 좋다 한 게, 오늘 날씨가 지금 화창하지만 아침에 엄청 춥고 지금도 날씨가 추워요. 바닷물도 차갑고. 그래서 제가 걱정했던 부분들, 어, 그런 부분들이 제가 걱정했던 부분들이 진짜 많이 해소가 됐어요. 이 타이어를 교환하니까 확실히 승차감도 좋아졌지만 이 밸런스가 제대로 돌아왔습니다. 그래, 물론 지금도 이렇게 좌우로 돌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좀 도로를 이런 식으로 일명 와리가리를 살살살 해보면, 전에는 핸들이 막 셀프 스티어링이 안 돼가지고 뻑뻑했거든요. 근데 이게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되니까 달리면서 두 손을 놔도 직진 안정성이 훨씬 좋아진 거죠. 그러니까 이제 바이크 같아졌어요. 그러니까 원래 제가 생각했던 문제들이 너무 극단에 안 좋은 상태에서 너무 좋아지다 보니까 어 이거 너무 좋은데? 라고 생각할 정도로 좋아졌어요. 역시 모터사이클은 타이어를 잘 갈아야 됩니다. 크롬이 어쩌고 뭐 매트 블랙이 어쩌고 이 디자인하고 휠 인치업하고 뭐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제조사에서 출시한 사이즈의 타이어를 주기적으로 체크하고 좀 많이 닳았을 때 어, 타이어 교환 주기에 맞춰서 교환만 해도 타이, 이 모터사이클의 컨디션은 엄청 좋아져요. 엄청 좋아지고, 그 다음에 지금 엔진이나 기아 들어가는 것도 훨씬 무-, 부드러워졌어요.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다면 얘는 길들이기가 끝난 차 정도로 봐야 되거든요. 그냥 길들이기가 지금 아직 진행 중이다, 아니면 이제 끝났다라고 볼 수 있는데, 얘는 빅 피스톤 엔진을 갖고 있고 롱 스트로크고, 이 길들이기를 얼만큼 하냐도 중요한데, 어, 조금 길들이기가 엔진 오일을 뺐을 때 오염도 시-, 좀 많았었고, 그런 거 보면 할리를 타시는 분들은 타이어 교환 주기는 마모 한계선이 오기 전에 좀 교환을 하는 게 훨씬 낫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까 그 센터에요 사장님이 이십오 주년이 됐다는 그 센터 사장님이 할리 로드글라이더 씨브이오를 타시는데 이 소프트테일을 자기는 좋아하지 않는다고 하시네요. 그러니까 이유가 얘는 멋을 부리는 건 좋지만 자기처럼 일본을 여행하거나 전국을 투어를 다닐 때, 어, 확실히 운동 성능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운동, 그 운동 성능이 떨어진 게 이제 부담이 되니까 눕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 바이크를 좀 자기는 이제 이런 투어링 계열이 좋고 좀 멀리 갈 수 있는 그런 hardtail의 이 바이크를 이제 할리를 좋아하신다고 하네요. 그리고 제가 그것도 물어봤어요. 옆에 에, 인디언이 있으니까 인디언의 그런 상위 기종, tourer 기종과 울트라 클래식이나 로드글라이더 클래식 뭐 이런 거랑 비교했을 때 어떠냐. 사장님은 이제 기본적인 순정 상태에서는 인디언이 좋지만 어, 어, 실제 그 튜닝을 몇 가지를 하고 튜닝을 하고 자기가 주행하면 자기는 할리를 더 선호한다고 하시네요. 이거는 뭐 브랜드를 좋아하는 그 방향성이니까 각자의 취향이니까 어, 전 그 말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지금 이 소프트테일이 아, 솔직히 저는 여기서 뒷타이어 사이즈가 이백사십이 아니고 한 백구십이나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앞타이어도 너무 굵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앞타이어가 한 백육십이나 백오십, 뒷타이어가 한 백팔십 정도? 넓어야 이백. 이거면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찌됐건 지금 타이어를 교환하고 이제 주행을 해보면, 어, 확실히 가속도 제대로 붙고, 어, 또 뭐라 그러냐, 이런 핸들링이나 스로틀에 떨리는 거, 핸들이 떨리는 거, 그때는 조금 진동이 더 셌거든요. 할리가 원래 진동이 있다고 하지만 그 정도는 아닌데 이 도로와 이 차체가 제대로 만나지, 그러니까 어, 주행감이란 부-, 부분에서의 진동이, 불쾌한 진동이 있었어요. 지금은 할리 고유의 그 부드러운 느낌의 그 공랭의 진동이 있는 거고, 할리가 그런 노면을 이제 타이어가 잘못 읽어주는 데서 오는 불쾌한 진동이 있었는데 그게 확실히 줄었습니다. 지금은 그러니까 천천한, 천천히 가는 이런 해안도로를 갈 건데, 다음 해안도로 가고 있는데, 지금은 천천히 가고 있는 해안도로를 가지만 조금 있다가 칠 번 국도를 탈 거거든요. 칠 번 국도에서 시속 팔십 킬로미터 정도를 달렸을 때 느낌이 어떨지 한번 그것도 궁금해요. 지금 계속 시내에서 골목길이나 피턴을 하거나 그냥 일반적인 좌회전, 우회전을 했다면 좀 직선에서 주는, 고속에서 주는 느낌은 어떨지도 궁금하거든요. 지금 저는 만족해요. 지금 그래, 이 정도면 출고 상태의 컨디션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아, 역시 모터사이클이 주는 느낌은, 어, 어떤 차가 됐든 제대로 만들어진 거라면 좋은 느낌을 주는 건 맞습니다. 근데 이 할리 특유의 이 반박자들이 지금도 여기서 쑥 돌면 이렇게 이런 것들이 조금 느리긴 하거든요. 느리긴 하는데 뭐 그건 어쩔 수 없죠. 근데 엑셀을 스로틀을 감으면, 스로틀을 감으면 반응한 즉각적인 반응이나 그건 상태에서도 이렇게 쭉쭉 돌면, 아, 이거는 그래, 이 정도 해야지, 할리는 이 정도는 해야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비엠이나 일제 뭐 이런 클래식 바이크들, 뭐 유럽 클래식 바이크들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차들하고 비교하는 건 잘못된 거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래도 이제 아메리칸에서 운동성이 없지 않거든요, 할리가. 이 할리의 운동성이 제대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타이어가 제일 문제였던 거죠. 그리고 뒷브레이크를 칠천 킬로미터인데 뒷브레이크 패드가 다 됐다는 건 이 차주가 뒷브레이크에 발을 지그시 올려놓는 습관이 있었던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뒷브레이크를 잡고 탔던 거죠. 그거를 인지하지 못한, 못한 사람들이 많아요. 실제로 제 바이크를 빌려갔던 많은 사람들이 뒷브레이크를 밟고 타는 경우가 많았어요. 특히 지에스 어드벤처의 경우 부츠를 너무 하드 부츠를 꼈을 경우, 그러니까 착용하면 그런 경우가 있죠. 이 차마다 다르겠지만 이 자기의 운전 습관을 확실히 확인할 수 있는 건 정비예요. 지금 이 차에서 문제가 됐던 부분, 타이어, 편마모, 이건 도로 때문에 발생한 것도 있지만 너무 직진만 해서 발생한 것도 있거든요. 회전이 없이 바이크를 타면 편마모가 훨씬 빨리 진행돼요. 그러니까 편마모가 있었고, 그 다음에 뒷브레이크 받는 습관, 잘못된 습관인 거죠. 이 느낌을 형한테도 이제 차주한테도 얘기를 할 거고, 아까 강릉 갈 때의 느낌과 지금 느낌은 진짜 너무 달라요. 그리고 이 공랭, 공랭들은 이 엔진 오일을 갈았을 때 그 필링도 확실히 금방금방 바뀌거든요. 아, 지금 보면 아, 너무 부드러워요. 너무 부드러워. 엔진 돌아가는 게 달라. 그러니까 엔진 오일을 시내 특히 이렇게 소프트테일은 장거리 투어를 안 가시는 분들이 꽤 있으니까 엔진 오일 교환 주기를 조금 더 짧게 가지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메이커에서 말하는 기본적인 오천 킬로미터에서 보면 내가 투어를 진짜 많이 다닌다 그러면 사천, 오천에 교환하셔도 되는데, 시내 주행이 많다 그러면 얘는 엔진 열이 엄청나거든요. 그러면 이천 킬로미터나 이천 킬로미터, 삼천 킬로미터 사이에 교환하시는 게 오히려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빨리 교환하시는 분 천 킬로미터도 하겠지만 저는 천 킬로미터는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봐요. 오히려 얘는 그냥 전 이천 킬로미터에서 삼천 킬로미터 사이면 추-, 얘도 충분할 것 같아요. 오일 교환 주기는. 어차피 오일 교환할 때, 어, 미션하고 클러치 오일도 있는데 둘 중에 하나를 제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오일을 갈 때마다 가는 게 미션인지 클러치 오일인지 모르겠는데 둘 중에 하나를 같이 갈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날씨가 지금 해, 햇살이 좋은데 날씨가 추워요. 지금 겨울용 장갑을 꼈어요. 저는 겨울용 이너 장갑이지만 바람이 안 들어오는. 으, 추워. 아, 좋아요. 저번에가 너무 들-, 다르잖아. 이렇게 완만한 칠 번 국도가 이 코너가 없는 건 아닙니다. 무조건 직선은 아니기 때문에 완만하게 돌아나가는 느낌이 좋네요. 핸들에 손을 힘을 하나도 안 줘도 돌아나갑니다. 그때는 핸들에 힘을 꽉 줘야 주고 조금 버티는 느낌으로 코너를 돌았다면 지금은 진짜 자연스러운 셀프 스티어링이 되고 있어요. 어, 추워. 제가 타이어 교환하고 안 타봤으면 안 좋은 느낌만 전달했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느낀 느낌은 그냥 포지션이 좀 익숙하지 않지만 제가 그냥 정상적인 모터사이클을 타는 느낌이에요. 진동이 좀, 엉덩이로 올라오는 진동이 좀 세고 허리가 조금 아프지만 그래도 이 주행하는 것 자체는 즐겁습니다. 어, 근데 주행풍 때문에 순간적으로 백 킬로미터가 넘어가도 힘들어요. <coughs> 이게 몸이 바람을 다 맞다 보니까 아우 힘들어. 근데 진짜 가볍다. 아마 차주도 모를 거예요. 왜? 처음 타이어를 교환하는 거니까. 주행풍을 빼고는 힘든 게 하나도 없어. 지금보다 온도가 한 십 도 정도 오르면 아, 반팔에 얇은 면자켓을 입고 다니면 딱 좋을 느낌이에요. 이 바이크에 어울리는 건. 아니면 반팔에 얇은 가죽 자켓. 아까 정비 받으러 갈 때는 진짜 힘든 길이었는데 지금은 차를 갖다 놓으러 가는 길인데도 되게 편하게 가고 있어요. 아, 이렇게 편할 수도 있나? 할 정도로. 근데 확실히 도로가 안 좋은 건 에어서스고 나발이고 별로야. 소프트테일은 별로야. 이 젊은 분들이 이 bagger 스타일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로드 글라이더를 좋아하는 거겠죠. 근데 아까 사장님이 어설프게 튜닝할 거면 순정으로 타는 게 낫다 라고 하-, 하셨어요. 저도 그 말이 뭔 뜻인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저는 바이크 본연의 운동성을 해치지 않는 튜닝을 하는 걸 권장합니다. 허리가 너무 아프다. 어우, 씨. 이 시승이란 게 사람마다 다르지만 어차피 저는 신모델을 주로 다루지 않기 때문에 그냥 있는 거 타면 되니까 이 바이크는 전 이런 느낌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뭐가 잘못됐다, 그러니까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이 잘못됐다 이게 아니고 내 느낌은 이렇습니다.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 다르잖아요. 우선 이 차는 제가 포지션도 안 맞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조금 생각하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거니까 내 생각과 다르더라도 그냥 아, 저 생각은 나랑 다르구나 그냥 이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